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여친 빌리겠습니다의 미즈하라 치즈루입니다. 굿스마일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발매된 피규어입니다. 저는 코믹스아트를 통해서 예약 구매를 했고요. 오월 말쯤에 배송이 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배송이 좀 빨리 왔네요. 치즈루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캐인데요. 스케일 피규어 구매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치즈루가 스케일 피규어로 몇 가지가 발매가 되긴 했거든요. 근데 헤드나 의상이 제 맘에 쏙 드는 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번 굿스마일 치즈루는 딱 맘에 드는 의상과 정말 좋은 퀄리티로 발매가 돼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예약이 시작되자마자 예약을 해서 거의 일 년 가까이 기다렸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빨리 실물을 확인해보고 싶어지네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치즈루의 본체와 치즈루의 가방, 그리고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간단한 조립 방법을 설명해주는 설명서도 이렇게 한 장 들어있네요. 소품으로 들어있는 가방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줬어요. 크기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리본 쪽이나 이런 전체적으로 음영도색으로 이렇게 넣어줬는데요. 그래서 확실히 도색적으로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이런 가방끈 부분의 고리 같은 이런 디테일도 정말 표현을 잘 해줬네요. 스케일 피규어답게 이 돌기는 철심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졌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하얀색 배경에 여친 빌리겠습니다와 어울리는 이런 색깔과 문양으로 디자인을 해줬고요. 그리고 여친 빌리겠습니다 타이틀 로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새겨줬네요. 전체적으로 예쁘고 깔끔하게 나온 느낌인데요. 근데 지난번 루카는 보도블럭 디오라마 베이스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치즈루도 디오라마 베이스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아쉬움이 생기는 것 같네요. 굿스마일 치즈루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기존에 있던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예요. 그래서 뭔가 근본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이 일러스트가 원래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일러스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러스트를 얼마나 잘 재현했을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 같네요. 더불어 일러스트와는 다른 각도로 봤을 때의 모습도 예쁘게 잘 표현을 해줬을지 또 궁금해지네요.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칠분의 일 스케일 리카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같은 칠분의 일 스케일이더라도 사이즈가 좀 차이가 많이 날 때가 꽤 있거든요. 근데 이번 치즈루는 리카와 거의 사이즈가 똑같네요. 일반적인 칠분의 일 스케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칠분의 일 스케일 미소녀 피규어들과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반프레스토 치즈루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반프레스토 치즈루가 지금 요 발판이 두꺼워서 그렇지 크기 차이가 꽤 많이 나는 편이에요. 굿스마일 치즈루가 칠분의 일 스케일인 만큼 정품 피규어보다는 확연히 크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란히 두니까 퀄리티 차이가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굿스마일 치즈루의 이런 머리카락이나 치마에서 도색의 고급스러움이 확실히 더 느껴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가닥가닥 표현된 이런 머리카락 조형도 굿스마일이 훨씬 더 정밀하게 나왔다는 생각이 드네요. 일러스트와 같은 지금 각도로 봤을 때가 베스트 각도인 것 같아요. 일러스트를 정말 그대로 재현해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뒤돌아보는 모습의 피규어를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각도빨이 좀 심할 것 같다는 걱정이 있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번 굿스마일 치즈루는 각도빨이 거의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다른 각도에서 봐도 굉장히 예쁘고요. 싱크로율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살짝 불그스름한 이런 속눈썹의 디테일이라던가 동공의 모양을 애니메이션 속 그림체와 정말 똑같이 재현을 잘해줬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뒤돌아보고 있기 때문에 살짝 쏠려있는 이런 시선 처리도 굉장히 훌륭하네요. 헤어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써준 것 같아요. 앞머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분까지 정말 세밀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휘날리는 앞머리까지 이렇게 가닥가닥을 살려서 표현해준 점은 정말 디테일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치즈루 특유의 머리 스타일이죠. 이렇게 따준 다음에 이렇게 꼬리를 만드는 스타일인데요. 이런 특유의 헤어스타일도 원작과 똑같이 표현을 정말 잘해줬고요. 그리고 머리카락을 정말 가닥가닥 세분화를 정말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진짜 자연스럽게 휘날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게 머리카락이 너무 가닥가닥 표현되면은 이게 파손이 날까봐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도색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갈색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끝으로 갈수록 불그스름해지는 느낌이에요. 이게 원작에서도 어느 정도 이렇게 붉은기가 돌긴 하는데요. 근데 이번 피규어에서는 이런 붉은 느낌이 조금 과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상체 쪽의 조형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몸과 옷 사이에 이런 공간감을 잘 살려준 덕분에 인형에다가 옷을 입혀놓은 것 같은 그런 실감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은은하게 드러난 이런 쇄골뼈라던가 도드라진 목뼈도 실제 인체처럼 정말 자연스럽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상의에는 뭔가 이런 볏짚 같은 조끼를 걸치고 있는데요.
이런 끝단 부분의 술장식이 휘날리는 모양도 원작 일러스트와 똑같이 표현을 해줬고요. 또 뭔가 이렇게 통풍이 잘 될 것 같죠. 구멍이 숭숭 뚫려있는 느낌도 진짜 세밀하게 표현을 잘 해줬네요. 일러스트와 마찬가지로 팔찌를 두 가지 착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흔들리는 모양까지 완벽하게 재현을 해줬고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있어서 이렇게 무릎 뒤가 움푹 들어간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섬세하게 느껴지고요. 이런 살결 자체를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표현을 해줬어요. 톤 자체도 너무 창백하지 않고 잘 잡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리를 이렇게 교차하고 있기 때문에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느낌을 이렇게 감상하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신발은 일러스트에서 나오지 않는 부분인데요. 신기하게 이렇게 앞쪽에 꽃장식을 달아줬더라고요. 꽃이 굉장히 작음에도 불구하고 뭉개지지 않고 정말 해상도 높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발톱에 광택까지 넣어줬어요. 그래서 실제 사람 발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신발 부분에 이런 벨트 부분이라던가 이런 음영 도색도 정말 정교하게 넣어줘서 작은 부분까지 신경을 써줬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굿스마일 치즈루를 살펴봤습니다. 처음으로 구매하는 최애캐 스케일 피규어인 만큼 기대를 정말 많이 한 제품이었는데요. 일러스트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치즈루의 미모와 조형과 도색에서 느껴지는 고퀄리티 덕분에 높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어떤 각도에서 감상하더라도 예쁜 피규어이기 때문에 자동 회전판 위에 전시한다면 피규어의 매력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굿스마일 특유의 고퀄리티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특히 머리카락은 세분화된 조형에 고급스러운 도색이 더해지며 굿스마일이라는 이름값에 걸맞는 초고퀄리티를 보여줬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